얼마 전에 한국교회 신뢰도 조사에 대한 결과가 발표가 되어서 많은 목회자들의 이목을 끌게 되었습니다. 기독교 윤리 실천 운동이라고 하는 기윤실이라고 하는 곳에서 매년 리서치 회사를 통해서 조사를 하는데요. 코로나가 있는 이천이십 년도를 지나고 나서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연초에 나온 결과입니다. 십구 세 이상의 사람들 천 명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뭐 구십오 퍼센트의 정확도와 표본 오차 삼 점 일 퍼센트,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무엇인지 하여간 정확하다 이런 것이겠죠. 어, 당신은 기독교에 대해서 얼마나 신뢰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 앞에 매우 신뢰한다 육 점 칠 퍼센트, 약간 신뢰한다 이십오 점 일 퍼센트, 별로 신뢰하지 않는다 삼십일 점 오 퍼센트, 전혀 신뢰하지 않는다 삼십이 점 사 퍼센트, 무응답 사 점 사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매우 신뢰하고 약간 신뢰하는 것에 대해서는 신뢰한다는 표현은 삼십일 점 팔 퍼센트고 신뢰하지 않는다는 것은 육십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 중에는 그래도 비교적 신뢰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을 제외하고 넌 크리스찬들, 비기독교인들만을 대상으로 했을 때 신뢰하지 않는다는 육십삼 점 구 퍼센트에서 증가되어 칠십팔 점 이 퍼센트, 칠십팔 퍼센트, 거의 칠십팔 퍼센트 정도의 넌 크리스찬들은 기독교를 신뢰하지 않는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면 가장 신뢰하는 종교는 어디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일 위가 천주교 삼십 퍼센트, 이 위 불교 이십육 점 이 퍼센트, 기독교 꼴찌죠? 십팔 점 구 퍼센트입니다. 기독교에 대해서 개선해야 될 과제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일 위가 재정의 투명성, 이 위 교회 지도자들의 삶, 세 번째 타 종교에 대한 태도, 네 번째 교회 성장 제일주의 극복, 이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비기독교인들 대부분은 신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연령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기독교에 대한 신뢰는 점점 더, 신뢰는 더 낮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서 무엇을 느낍니까? 한국 교회는 지금 매우 어두운 상태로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의 상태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의 미래도 매우 어두워 보입니다. 한국 교회는 지금 설교의 제목처럼 어두움의 끝자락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한국 교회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도 어둡지는 않은지 묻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도 지금 깊은 어둠 속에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도 깊은 어둠의 터널 속에 갇혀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도 깊은 어둠 때문에 두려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둠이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밀려올 것 같은 느낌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는 깊은 어두움의 끝자락임을 깨닫고 삶을 포기하거나 놓아버릴 것 같은 그런 심정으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의 인생에 어두움의 끝자락이 성큼 다가오고 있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어두움의 끝자락에 있는 우리에게 성경은 오늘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지 요한복음 일 장의 내용을 통해서 좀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어두움의 끝자락에 있는 사람들에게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빛을 보라 라고 말이죠. 빛을 보라. 한국교회가 어두움의 끝자락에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해야, 해야 될 일은 다른 게 아니에요. 빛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두움의 끝자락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다른 게 아니에요. 빛을 보는 겁니다. 깊은 어두움 가운데 갇혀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어두움이 영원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빛이 없다고 느껴지는 그 생각. 너무나도 어둠 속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아, 빛은 원래 없는 거야, 아, 이 어두움은 그냥 영원할 거야 라고 하는 생각과 착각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두움이 있으면 반드시 빛이 있는 법이지요. 터널 안은 어둡지만 터널 밖이 있잖아요. 밖에는 빛이 비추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로 내 인생에 어두움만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빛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어두움의 끝자락에서는 빛을 보라고 우리 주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여러분, 이 표현이 좀 익숙하지 않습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시작, 구절의 시작이 태초에라고 시작하잖아요. 성경 전체 속에서 태초에로 시작하는 성경 구절은 두 구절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는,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러니까 상당히 뭔가 연관성이 있는 그런 구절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이 말하고 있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고 말합니다. 말씀. 요한복음 일 장은 계속 말해요. 이 태초에 있는 말씀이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이고, 이 말씀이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은 바로 참빛, 빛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빛이다. 그리고 그 빛 대신, 그 말씀 대신 그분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보니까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을 가지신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예수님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그 예수님이 지금 요한복음 일 장에, 일 장에 있는 내용들을 제가 설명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 예수님이 만물이 그로부터 지은 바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태초부터, 창조 전부터 누가 계셨어요? 예수님이 계셨어요. 그분은 말씀이시고 그분은 빛이십니다. 그분은 천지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이천 년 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고 선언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창세기 일 장에 보면 비슷한 느낌이 나오, 내용이 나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고 말하는 것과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다는 것 같은 거예요. 왜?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삼위일체 동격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니까 빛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빛이 있으라 하고 빛이 생기기 전에 어떤 모습인 줄 아십니까? 창세기에 보니까 이런 표현이 나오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를 운행한다. 빛이 비춰지기 전에 창세기 일 장 이 절은 땅이 흑암 가운데 있었다, 어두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어두웠다. 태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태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태초부터 어두움이라는 것이 존재했다는 거예요. 그 어두움의 끝자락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비춰졌다는 것이죠. 그때도 깊은 어두움은 있었습니다. 어두움의 끝자락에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바로 성령님이 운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어두움의 끝자락에서 말씀이신 예수님이 빛을 발하십니다. 만드십니다. 빛으로 나타나십니다. 빛이 선포됩니다. 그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아름다운 온 우주가 창조된 겁니다. 어둠과 빛은 같이 움직이죠. 또 성경에 보면 한때에 이 어두웠던 적이 있죠. 언제입니까? 예수님과 관련돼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리셨을 때가 한국 시간으로 얘기하면 아침 아홉 시인데 오후 세 시에 이제 돌아가셨는데 여섯 시간 동안 달리셨는데 낮 열두 시가 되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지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실 때 해가 어두, 해가 있었지만 어두워져 버렸어요. 어두움이 임했습니다. 몇 시간 동안? 돌아가시는 그 순간까지 세 시간 동안 어두움이 임했어요. 참 빛 되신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은 상징적으로 무엇을 말하냐? 빛이 사라지는 것을 말해요. 빛이 사라지는 것. 정말로 예수님이 죽으실 때까지 어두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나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부활하시고 나서는 예수님이 그분의 원래의 본성이신 또 다른 부활의 빛, 영광의 빛을 발하기 시작하십니다.
창조 때에도 흑암 가운데, 어둠 가운데 빛이 드러났고, 예수님이 죽으실 때에도 어두워졌지만 다시 빛으로 부활하셨고, 또 언제 어둠이 있느냐? 인간 개인들의 죽음의 순간이 어두움의 순간이에요. 사람이 죽으면 눈을 감습니다. 한번 지금 눈을 감아보세요, 여러분. 밝아요, 어두워요? 어둡지요. 예. 이제 인간의 육체가 다 끝나 죽을 때는 어두워지는 겁니다. 어두워져. 그렇게 어두움으로 끝나는 건가요, 인간은? 아니에요. 어두움의 끝자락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빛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어두움이 임하지만 그 죽은 사람이 결국은 누구에게로 갑니까? 천국으로 가요. 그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해같이 빛나는 주님이 우리 가운데 비춰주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천국에는 어두움이 없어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예, 예, 사방으로 그냥 해 같은 빛이 빛나는 곳이 바로 천국이에요. 그 빛나는 예수님이 그곳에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맞이해 주는 곳이. 그래서 인간의 죽음이라는 것은 어두움의 끝자락이지만 그 이후에는 빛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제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어두움의 끝자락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주님은 빛이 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빛이다 라고 선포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 빛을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빛 가운데 나아가라는 겁니다. 그 빛을 받아들여라. 그 빛을 영접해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 성경에 보면 그 인생의 깊은 어두움을 경험했던 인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다윗 같은 사람도 그렇고요. 그러나 오늘 제가 좀 말씀 나누고 싶은 사람이 누구냐면 야곱이라는 사람. 야곱, 야곱, 이삭의 아들 야곱. 그에게는 형 에서가 있었죠. 어, 야곱은 이름처럼 야가서 <laughs> 어, 팥죽 한 그릇에 형의 장자권을 이제 어, 뺏어가지고 가로챕니다. 나중에 형이 정신 차리고 보니까 보통 문제가 아니어서 동생을 죽인다고 이제 날뛰기 시작하니까 그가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주, 도망가게 됩니다. 삼촌 라반의 집에서 그는 이십 년 동안 자기 표현으로 고난과 수고의 시간을 가졌다고 말합니다. 고난과 수고. 이십 년 동안 고난과 수고의 어두운 시간을 보낸 것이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라라고 말씀하셨고, 야곱은 하나님의 명령 앞에 온 가족들을 데리고 고향으로 갑니다. 그런데 고향으로 가면 누가 있죠? 형 에서가 있습니다. 이제 곧 형을 만날 거예요.
야곱의 마음은 두렵습니다. 걱정거리가 큽니다. 분명히 형이 나를 보는 순간 나를 죽일 거야 라고 그는 위협을 느낍니다. 야곱의 인생의 최대의 어두운 순간, 야곱의 인생의 어두움의 마지막 그 끝자락은 바로 형을 만나기 직전에 있었던 얍복나루입니다. 온 가족들을 먼저 보내고 자기는 얍복나루에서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서 어두움의 끝자락에 얍복나루에 씨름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야곱이 하나님을 안 놔줘요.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그의 뭡니까? 그 허벅지 골반이라 그러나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예, 허벅지 관절을 골절시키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놓아지죠. 밤새 하나님과 씨름을 합니다. 그때 야곱이 하나님 앞에 뭐라고 붙잡고 안 놓아주면서 했던 말이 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당신을 가게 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이 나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 당신 못 갑니다 하고 붙잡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옆구리를. 여기서 말하는 야곱의, 야곱이 원하는 축복이 뭐죠? 형으로부터의 생명을 구하는 거예요. 형의 마음을 풀어주셔서 내가 형을 만났을 때에 물론 앞에 선물도 보내고 사람들도 보내고 문안도 드리겠지만 불안한 거예요. 어두움의 끝자락에서 당신이 나를 축복해 주지 않으면, 형의 마음을 돌이켜주지 않으면 못 보냅니다. 그래서 허벅지 관절이 골절되고 나서야 그때 하나님께서 이 야곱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바꿔줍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하나님을 이겼다는 거예요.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을 하나님이 해주십니다. 그 장소가 브니엘입니다. 브니엘. 그리고 여러분, 밤새도록 그렇게 하나님과 씨름하고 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해가 돋았고. 이 해가 돋기 전에 야곱의 삶은 어떤 삶? 어두움의 끝자락이잖아요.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간이고 두려운 시간이었잖아요. 그러나 그는 어두움의 끝자락 이후에 해를 봅니다. 해를. 빛을 본단 말이에요. 그는 다리를 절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의 사람이 되어버렸지만, 그러나 그는 빛을 보게 됩니다. 그 빛은 그에겐 생명의 빛이었어요. 회복의 빛이었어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빛이었어요. 어, 어둠의 끝자락에서 빛을 본 한 사람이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보면 구 절부터 십일 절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분이 참빛이란 말이에요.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런데 보세요, 십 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지요. 그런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세상이 그 예수님을 알지 못했대. 세상이 예수님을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그분이 빛이라는 것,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눈이 가려워져서 가리워져서 예수님을 제대로 그 빛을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마귀가 성경의 표현대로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들의 눈을 가리고 그들의 영을 가려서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디 오셨습니까? 자기 땅에. 그렇죠. 자기가 창조한 자기 땅에 오셨어요. 누구에게 왔습니까? 자기 백성에게 왔다 그러잖아요. 남에게 간 게 아니에요. 원래 예수님이 창조하신 그 백성들, 우리들, 우리에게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의 눈과 귀와 마음이 어두워져서 그 빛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 세상에서 마귀는 계속적으로 사람들의 눈을 가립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사람들의 눈을 가립니다. 여러 가지 모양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합니다. 그래서 각자의 삶의 어두움 가운데 빛을 봐야 되는데 빛을 발견하지 못하게 해요. 예수가 빛이다라고 선포해도 그것이 받아들여지지가 않는 거예요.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어두움의 끝자락에서 빛을 보고 계십니까? 그 빛을 받아들이셨습니까? 그 빛을 영접하셨습니까? 아니면 오늘 성경처럼 영접하지 않고 알지도 못하고 오해하고 거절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삶에 어두움이 있을 때에 기억하셔야 합니다. 무엇이요? 어두울수록 성령이 그 위에서 운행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위에는 성령이 운행하시고 여러분 옆에는 바로 빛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어둠 가운데 있으세요? 그 어두움 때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요? 영의 눈을 들어보세요. 그 위에 성령이 여러분 주변에 운행하고 있습니다. 영의 눈을 열어보세요. 빛 대신 주님께서 여러분들 옆에 계십니다. 그분을 붙잡아야 돼요. 어, 이제 설교를 들으면서 아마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하게 될 거예요. 도대체 그 빛 대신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그 빛 대신 예수님을 영접하면 무슨 의미가 있느냐, 내 인생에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답을 알려드릴게요. 길이 보입니다. 따라합시다. 길이 보인다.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이 그래요. 여러분, 어두웠을 때는 길이 안 보이잖아요. 그죠? 어두우면 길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빛이 비치면 길이 보이는 법이에요. 예수님이 빛인데 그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하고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그 예수님과 함께하면 길이 보여요. 그래서 그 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라는 겁니다. 시편의 저자가 이런 표현이 썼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주의 말씀, 말씀이 예수님이거든. 말씀이 곧 그분이 예수님이 빛이고 그분이 등불이다 이거예요. 여러분이 발을 이렇게 어둠 가운데 디딜려면 등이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길을 가려면 가로수 빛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말씀이시고 빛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말씀하시면, 그분이 비추시면 어두웠을 때는 길이 안 보였는데 이제 길이 보이는 법이에요. 그래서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왜 영접해야 됩니까? 영접하는 자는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에요. 영접이라는 말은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가 하나님이셨구나. 예수가 구원자셨구나. 예수 이름, 예수라는 말이 죄에서 우리를 구원할 자시구나. 어둠에서 우리를 비추실 분이시구나. 그 사실을 믿는 거예요. 영접한다는 것은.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오늘 대표기도 할 때도 갑자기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권세를 얘기해서 깜짝 놀랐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그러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여기서 어떤 표현이 나오죠? 영접하면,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두 번째, 그들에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누가요? 예수를 믿으면, 영접하면, 그 빛을 우리가 받아들이면 먼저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 근데 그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예수님. 다른 말로 예수님은 은혜로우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진리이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은혜롭기 때문에, 그분이 진리이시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길을 보이신다는 거예요. 길 잃어 방황하는 우리에게 그분이 은혜로워서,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그 은혜, 그 사랑 때문에 그 길 잃어버린 어린 양과 같은 우리를 어떻게 그 길을 안내해 주시고 보여주신다 이거예요. 또한 그분은 진리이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길은 헛된 길이 아니라 참된 길, 바른 길, 진리의 길을 우리 가운데 보여준다 이거예요. 그래서 빛 되신 그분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길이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어, 저도 그랬지만 여러분들도 아마 인생 살면서 많은 경험을 했을 것이라고 봅니다. 특별히 길이 안 보일 때 여러분 어떡하세요? 길이 안 보일 때. 저도 그런 실수 많이 했어요. 일단 내가 할 수 있는 내 능력을 다 써서 길을 찾습니다. 길을 찾아요. 이 길인가 저 길인가 계속 찾아보고 두들기고 문을 열어보고 가보고, 그런데 내 능력으로 갔을 때는 그 길이 꼭 맞는 것 같지만 아닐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는요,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아, 길이 없다 이렇게 느낄 때 우리가 두 손 들고 그제서야 이제 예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우리를, 우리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우리 가운데 길을 보여주세요. 야, 이놈아, 이 길이었는데 왜 저기에서 그렇게 헤맸느냐. 그제서야 우리가 깨닫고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래, 기도했어야 되는데, 주님께 물어봤어야 되는데, 주님의 말씀을 들었어야 되는데, 그 길을 갔어야 되는데 그 길 가지 않고 내가 원하는 길, 내 인간적인 방법, 인간적인 노력, 인간적인 스펙, 인간적인 능력을 가지고 그 길을 찾아보려고 애를 썼다 이거예요. 시간 낭비, 돈 낭비, 체력 낭비 다 하고 두 손 들고 왔을 때 주님이 그 길을 보여주신다 이겁니다. 뭐 저만의 이야기는 아니죠, 여러분. <laughs> 여러분도 그런 경험 많죠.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아야 돼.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길 원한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진리의 길로 인도하시길 원한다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풍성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죄의 어두움에 쌓여 잘못된 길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죄의 어두움뿐만 아니라 욕심의 어두움에 쌓여 바른 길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죠? 지금도 죄의 어두움 때문에, 지금도 욕심의 어두움 때문에 잘못된 길, 예? 옳지 못한 길로 가고 있다 이거예요. 그때 여러분, 하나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죄를 벗어버리려고, 욕심을 끊어내려고 우리가 발버둥을 쳐요. 그런데 그럴수록 종종 더 깊은 어두움으로 빠져 들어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렇다 그래서 죄와 뭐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싸워요, 여러분. 욕심을 버리기 위하여 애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애쓰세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빛 대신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 나의 의와 나의 노력으로 죄를 끊어버리려고 하고 나의 노력으로 욕심을 버리려고 하지 마시고, 그것보다 더 집중하셔야 될 것은 어두움이 있는 내가 빛 대신 주님을 영접하고 빛 대신 주님과 함께하고 빛 대신 주님께로 그냥 가는 겁니다. 가다 보면 죄가 끊어지고 가다 보면 욕심이 소멸되는 법이에요.
예수님께로 가다 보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가다 보면 그 찬란하신 예수님의 빛 때문에 죄의 어두움이 물러가고 욕심의 어두움이 다 불태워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의로 애쓰지 마시고 예수님께로 가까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예수님은 은혜로우십니다. 그분께서 죄를 용서하시고 욕심을 불태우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리이십니다. 그분은 바른 길로 보이실 것입니다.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일 장은 바로 빛 되신 주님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아, 말씀 좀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삼 주간 외부 강사를 통하여 너무나도 긴 설교를 삼 주간 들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작정하고 좀 짧게 하리라 마음먹었는데요. 아쉬우면 다음 주에도 기대하시기 바라고, 아, 오늘 성경을 이렇게 말하죠. 태초에, 태초에, 태초부터. 여러분, 태초에도 어둠이 있었고 태초부터 어두움은 원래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어둠은 있습니다. 그러나 태초에 태초부터 어둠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말씀도 계셨습니다. 빛도 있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두움의 끝자락에 계신다면 어둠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빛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알고 빛을 보십시오. 빛이 비춰지면 길이 보입니다. 어두움의 끝자락에서 그 빛 되신 예수님을 보시란 말이에요. 그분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